안녕하세요. 체대정석 훈쌤입니다. 오늘은 숭실대학교 스포츠학부에 대해서 저하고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굉장히 인기가 많은 학교지. 왜? 솔직히 얘기해서 공부 좀 못하고 실기 잘해서 갈 수 있는 제일 좋은 대학 중에 하나인 학교가 숭실대학교니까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지. 어, 적은 인원을 뽑아주는 것도 아니고 서른여섯 명의 모집 인원을 뽑고 있는데 체육계열에서는 꽤 많은 인원을 뽑고 있는 거야. 그러면 전형이 어떻게 될까? 수능이 삼십 퍼센트밖에 안 들어가. 그리고 실기가 칠십 퍼센트나 들어가. 어, 요렇게 표현을 해놓고 수능의 실질 반영 비율이 굉장히 높아서 수능차가 많이, 많이 나서 실기로 뒤집을 수 없는 학교다 라고 하는 학교가 아니라 이 숭실대 자체는 실제로 수능의 변별력도 굉장히 좀 낮은 편이고 실기의 변별력은 엄청나게 세기 때문에 인기가 굉장히 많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어. 어, 부모님들 선생님하고 상담 오면 막 이런 얘기들 하시거든. 숭실대 사, 오 등급에 갈 수 있다는데 정말이에요? 뭐 이렇게 물어보신다고. 선생님 뭐라 그럴까? 네, 갈 수 있습니다. 충분히 지원이 가능한데 실기를 못하면 무조건 안 되는 학교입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지. 그러면 수능 삼십에 실기 칠십이야. 그럼 여러분들 좀 한 가지 알아야 될 게 수능이 삼십 퍼센트면 삼백 점이 만점이란 얘기지. 수능 삼백 점, 그리고 실기가 칠백 점이 만점이란 얘기야. 합쳐서 천 점인데 이 천 점에서 작년 커트라인이 몇 점이냐? 구백 점이 커트라인이었습니다. 작년 커트라인. 굉장히 높은 점수야, 여러분들. 뭐 딱 와닿지 않을 것 같은데 실제로 어, 재작년에는 앉아메디신볼 던지기가 없어서 커트라인이 높았던 거고, 원래 커트라인이 팔백팔십 정도 수준에서 앉아메디신볼 던지기가 있을 때 형성되던 학교였습니다. 그런데 작년에 구백 점이 됐어요. 구백 점이 커트라인이 됐어요. 거의 십오 점에서 이십 점이 올랐다라고 봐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굉장히 작년에 핫했고 굉장히 실기 잘하는 학생 그리고 성적 좋은 학생들이 많이 지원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지. 그럼 수능이 삼백 점이 만점이라고 얘기를 했어. 그러면 이 학교의 수능은 어떻게 반영하냐? 국어 오십 퍼센트, 영어 오십 퍼센트 딱 요렇게 반영합니다. 그러면 오십 퍼센트를 반영한다는 얘기는, 국어 오십 퍼센트를 반영한다는 얘기는 뭐지? 백오십 점이 만점이라는 얘기야. 그지? 영어를 오십 퍼센트 반영한다는 건 영어도 마찬가지로 백오십 점을 반영한다는 얘기지. 만점이 백오십 점이지.
그러면 선생님이 요즘에 계속 영어 점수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영어는 모집 요강에 따로 나온다 그랬어. 그럼 영어를 어떻게 반영할까? 간단하게 반영합니다. 이 학교는 그냥 단순 합산을 하면 돼. 영어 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 사 등급, 오 등급, 육 등급, 칠 등급까지만 얘기를 할게. 팔, 구 등급 말고. 일 등급은 백오십 점 줍니다. 이렇게 표현을 해놨어요. 오, 바로 동일한 점수네? 그러니까 그냥 합산하면 된다는 얘기야. 이 등급은 백사십육 점, 삼 등급은 백사십 점, 사 등급은 백삼십일 점, 오 등급은 백십일 점, 육 등급은 구십일 점, 칠 등급은 칠십일 점을 줍니다. 그냥 이건 등급을 받는 그대로 내 점수를 더하면 돼요. 그러면 숭실대를 지원하는데 뭐 이 등급 애가 지원하겠어? 이거 뭐 잘못된 거지, 그지? 보통 대부분 학생들은 삼, 사, 오 등급에 몰려 있고요. 예, 좀 성적이 안 좋고 실기를 잘하는 친구들은 육 등급까지 몰려 있어요. 그러면 점수차가 처음에는 구 점씩 나다가 사에서 오 등급 떨어질 때 이십 점 나고 오에서 육 등급 떨어질 때 이십 점씩 차이가 난다고. 변별력이 굉장히 큰 거야. 그 이유가 뭐냐면 국어랑 또 연결해서 얘기를 해야 되는 게, 어, 원래 선생님이 설명을 할 때 백분위랑 표준 변환 점수 어떤 걸 반영합니까? 라는 것까지 설명을 해줬다고. 그지? 그래서 국어에 대해서 선생님이 얘기를 하자면 표점 반영을 합니다. 표준 점수를 반영한다고. 내가 복잡하게 설명을 하면 여러분들이 못 알아들을 것 같아서 간단히 얘기를 하자면 영어의 변별력보다 국어의 변별력이 없습니다. 국어의 변별력이 더 낮아. 특이하지? 음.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 영어가 변별력이 훨씬 세다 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숭실대를 합격하는 거의 첫 번째 조건은 어떤 거냐? 영어를 사 등급 맞는 거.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뒤에 가서 실기 내용과 총점을 가지고 다시 한번 선생님이 분석을 해드릴 건데 왜 이 사 등급이 중요한지에 대해서 선생님이 얘기를 해줄게요. 실제로 영어를 사 등급 맞고 영어를 육 등급 맞는 학생의 점수차는 사십 점이나 나. 사십 점이라면 숭실대에서 어마어마한 점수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영어 사 등급 맞아라. 요거 기억하고 있으라고. 요번에는 실기 칠십 퍼센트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기 앞서서 칠백 점이 만점이라고 얘기했어. 칠백 점 만점이. 근데 종목이 어, 몇 종목이죠? 숭실대 네 종목입니다. 일단 제멀, 싯업, 윗몸 일으키기 일 분 동안, 그리고 사이드스텝.
그리고 앉아 메디신볼 던지기. 굉장히 중요한 종목이죠. 앉아 메디신볼 던지기. 칠백 점이 만점에서 네 종목이면 나누기 사 하면 한 종목당 백칠십오 점이 만점이란 얘기야. 그렇죠? 백칠십오 점. 어, 변별력 엄청나게 세지. 제자리 멀리뛰기 남학생 이백팔십이 만점이고요. 여학생 이백삼십오 센티미터가 만점입니다. 만점 기준이 높지 않지. 보통 요즘에 뭐 이백구십, 삼백씩 만점 되는 데 많은데 뭐 이백팔십이랑 여학생 이백삼십오니까 만점 기준이 높지 않아. 하지만 변별력은 엄청나게 셉니다. 이 센티미터당 오 점씩 차감이 됩니다. 그러니까 남학생 이백팔십 뛰는 친구랑 이백칠십 뛰는 친구랑 점수차가 몇 점이지? 이십오 점이란 얘기야. 그러니까 숭실대를 지원하는 학생들의 대부분은 제자리 멀리뛰기는 만점이나 만점 가까이 뜁니다. 예. 윗몸 일으키기 칠십오 개 만점이고요. 남학생, 여학생 칠십 개 만점입니다. 변별력은 두 개당 오 점씩. 숭실대 윗몸 일으키기 특징이 있죠. 팔, 팔꿈치 있는 데를 묶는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두 개당 오 점. 그리고 사이드 스텝. 남학생 육십이 개 만점, 여학생 오십사 개가 만점입니다. 그리고 한 개당, 한 개당 오 점. 개당 오 점이면 점수 차가 굉장히 크게 나는 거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앉아 메디신볼 던지기. 남학생 육 점 오 미터를 던지는 거고 여학생이 오 미터가 만점입니다. 어, 제멀 윗몸 일으키기 사이드 스텝은 차감되는 이 센티미터 두 개, 한 개당 이런 게 동일한데 앉아 메디신볼 던지기 같은 경우는 남학생은 십 센티미터당 오 점이고요. 여학생은 육 센티미터당 오 점입니다. 반뼘이야, 반뼘. 십 센티미터라면, 그지? 한 뼘이 거의 이십 센티미터 되니까 반뼘당 오 점이라는 거야. 여학생 육 센티미터면 굉장히 더 작아요. 육 센티미터당 오 점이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변별력이 엄청나게 큽니다. 앉아 메디신볼 던지기 자체가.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학원에서 지원시킬 때 안매되는 학생들을 지원시키게 되지. 보통 일반적인 남학생들이 처음에 앉아 메디신볼 던지기 던지면 뭐 오 점 이 미터 뭐 이렇게 던집니다. 그래서 오 점 오 미터 던지는 학생과 육 점 오 미터 던지는 학생의 점수차는 몇 점이죠? 오십 점이 차이가 나게 됩니다. 후덜덜하지. 점수차가 엄청나게 크게 나지.
이렇게 해서 실기를 종합해 보면 만점 기준은 다른 학교에 비해서 굉장히 높다라고 볼 수 없는데 변별력이 엄청 세. 급간낭 변별력이. 그리고 되게 촘촘하게 돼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숭실대 같은 경우는 이 여러 종목 중에 한 종목이라도 빵꾸가 난다 하면 절대 합격할 수 없는 학교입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모든 종목을 어느 정도 잘 소화해 내야 된다 라는 게 키포인트고요. 그러면 숭실대는 몇 등급까지 지원이 가능하냐? 선생님, 몇 등급까지 지원 가능합니까? 작년에 커트라인이 구백 점이었다면서요. 그럼 올랐으니까 성적도 많이 올랐겠네요 라고 물어볼 수 있는데, 맞습니다. 성적이 좋았던 학생들이 작년에 많이 지원한 경향이 있어요. 그러면 이번에는 수능이 몇 등급 정도 나와야 지원이 가능할까요? 선생님이 추천하는 수능 등급은 몇 등급이에요? 라고 물어볼 수 있잖아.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저는 기본적으로 숭실대는 사 등급 나오면 일단 지원 충분히 가능한 학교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사 등급의 기준은 뭐였어? 영어가 사 등급, 그리고 영어가 오 등급, 그 한 등급 차이가 이십 점이 차이가 나니까 영어 때문에 사 등급 나오란 얘기야. 그러면 이 사 등급 정도 수준 나오면 실기로 따지면 예, 몇 감 정도 남냐? 사 등급 정도가 나오면요, 한 십 감 정도 하면 합격합니다. 사 등급 정도 나오면 십 감 정도 하면 합격해. 그러면 성적이 더 안 나오면 어떡해요? 어, 예를 들어서 국어가요, 저는 오 등급이고요, 영어가 오 등급이에요. 이렇게 되면, 이러면 실기가 몇 감 정도 남을까요? 실제로 삼 감 정도밖에 안 남습니다. 이렇게 나오면 삼 감 정도밖에 안 나와. 근데 이렇게 딱 사, 사 등급, 오, 오 등급 나오는 친구들이 별로 없죠. 저는 국어가 사 등급 나오고요, 영어가 오 등급 나와요. 이런 몇 감이 남을까요? 오 감 정도밖에 안 남습니다. 그런데 비슷한 조건인 국어가 오 등급이고요, 영어가 사 등급 나왔어요. 이러면 어떻게 될까요? 언뜻 보면 이거랑 이거랑 똑같잖아. 그런데 이거는 칠에서 팔 감이 남습니다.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국어의 변별력이 영어보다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어 오에 영어 삼 뭐 이렇게 나오거나 국어 오에 영어 사 이렇게 나와도 실기만 어느 정도 괜찮게 한다면 충분히 지원이 가능합니다. 육 등급은 지원이 불가해. 육 등급은 지원이 안 돼. 요즘 트렌드상 뭐 옛날에는 뭐 구백 점 커트라인이 아니라 뭐 팔백팔십 커트라인일 땐 육 등급까지 나와도 거의 올만하면 나왔는데, 이제 구백 점이 되면서 거의 올만해도 육 등급 나오면 지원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든 필사적으로 영어를 사 등급을 만들려고 노력을 하면 국어가 육 등급이 나와도 지원은 가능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영어 사 등급 굉장히 중요하다. 꼭 기억을 하시고요. 커트라인은 왜 이렇게 올라갔나요? 작년에. 작년에 왜 유독 커트라인이 좀 올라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작년 커트 구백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숭실대는 어느 군에 있죠? 다군에 있습니다. 다군에 편성돼 있다고. 다군에 어떠한 학교들이 있죠? 인서울에. 상명대, 광운대, 그리고 숭실대가 끝이야. 서울 안에서 세 개 학교밖에 없다고. 작년 상명대는 수학 필수 반영이야. 수냐, 수학을 필수 반영을 해야, 그리고 수학이 괜찮게 나와야 상명대는 지원할 수 있었어. 이 대학이 또 백분위 대학이거든. 그리고 광운대. 내신이 중요합니다. 내신 비중이 있어요. 광운대는. 광운대는 표점 대학이고 일 차가 패스가 되면 수능의 변별력이 떨어지고 내신의 변별력이 올라가는 현상이 있기 때문에 내신의 변별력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내신 안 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숭실대 써야지. 그런데 올해 상명대가 수학이 필수가 아니라 선택으로 바뀌었습니다. 예, 선택으로 바뀌었어요. 작년에 수학 안 했기 때문에 성적이 좋은데도 숭실대를 지원하는 학생들이 꽤 있었는데 올해는 수학이 선택으로 됐기 때문에 성적이 잘 나온 학생들은 상명대로 좀 빠질 수 있겠지. 그리고 다군에 또 중요한 한 학교가 있는데 경기권의 명지대입니다. 음, 올 겨울에 뜨거웠었지? 몇 개월 전에? 뭐 명지대, 뭐 문단니 어쩌니 막 이런 얘기 많이 나왔었지. 어, 명지대. 명지대가 작년에 어떤 이슈가 있었냐? 수능의 비중이 올라가서 변별력이 수능이 세져서 수능이 안 되면 명지대 지원 자체가 안 된다 라고 했어요. 그래서 수능이 한 사, 사 등급 나와도 명지대는 합격이 힘드니 숭실대로 돌렸던 친구들이 많았다고. 하지만 결과는 그렇지 않았지. 음, 실질적인 결과는 사 등급이나 사 점 오 등급에도 실기를 굉장히 잘하면 합격할 수 있었지. 결과론적으로 본다면. 그래서 숭실대로 많이 몰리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올해는 어떨까? 커트라인은 쉽게 떨어지진 않아요. 확 떨어지지 않아. 구백 선, 뭐 팔백구십 선대 요 정도 나온다면 그냥 무조건 고 하시면 됩니다. 어, 이로써 제가 숭실대에 대해서 뭐 다군의 외적 환경과 그 안에 세부적인 내용까지 다 알아봤는데, 어, 앞으로도 차차, 예, 좋은 대학들 소개 많이 해드릴 테니까요. 좋아요, 구독, 예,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체대정석 훈쌤이었고요. 궁금한 대학 또 많이 올려주세요. 안녕.